안녕하세요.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십구 년 올해의 책으로 꼽고 이십일 년 연속 미국 최고 의사로 꼽힌 스티븐 건드리 박사님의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죽는 법 열 번째 시간인데요. 벌써 열 번째까지 왔군요. 어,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 주제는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어, 의외의 식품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미 그전 영상을 통해서 건강한 장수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음식들을 언급을 했잖아요. 이 책은 우리가 어떻게 건강할 수 있는지, 어떻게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지, 어떻게 젊어질 수 있는지, 어떻게 장수할 수 있는지 등 거기 관련된 메커니즘을 다 설명해 주, 드리, 주시고, 거기에 이제 맞는 어떤 먹, 먹어야 할 식품, 먹지 말아야 할 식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뭐 이제 먹어야 하는 식품 같은 경우 나올 때, 음, 뭐 마냥 반가운 건 아니에요. 음, 예를 들어서 음, 고기를 좀 줄일 필요가 있고, 게다가 자기 전에 네 시간 동안 뭘 먹지 마라, 이거 쉽지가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밤에 뭔가를 많이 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매우 배고파서 <laughs> 야식을 좀 많이 먹었는데, 어, 그러, 그러다 보면은 자기 전에 뭐 한 시간에 두 시간 전에 뭐 먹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네 시간 전까지는 안 먹는 게 좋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쉽지는 않지만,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두 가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인데, 이 좋아하는 이 두 가지가, 어, 이 노화 방지에 또 우리 젊음을 유지하는데 크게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아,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젊음을 유지하는 또 노화를 방지하는 의외 식품 두 가지를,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첫 번째는 뭐냐면요, 예, 커피입니다. 커피. 근데 여기서 커피는, 어, 뭐, 설-, 당분이 들어가거나 그리고 우유가 들어간 그런 커피가 아니라 뭐 아메리카노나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순수하게 커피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커피 열매. 좋은 소식이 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는 실제로 건강에 좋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 드립니다. 이 커피는 기본적으로 아메리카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뭐, 우유가 들어간 거나 아니면 당분이 들어간 커피가 아니에요. 커피는 활기를 느끼게 해준다는 장점 외에도 각종 사망률 감소와도 관련된다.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괜찮다. 커피 열매에서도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커피 열매는 체리에서 체리씨를 뺀 나머지 부분처럼 커피콩이 들어있는 바로 그 열매를 말한다. 커피 열매는 꽃을 피우는 상, 상록 관목에서 자라며 수확 시기가 되면 붉은 포도주색으로 바뀌는데 간혹 노란색이나 초록색인 경우도 있다. 껍질이 약간 질기지만 벗기면 허브향이나 멜론 맛이 약간 나는 달콤하고 맛있는 과일이 나온다. 맛도 좋지만 젊음을 유지하는데도 여러 중요한 면에서 도움이 된다.
우선 커피 열매는 항산화 물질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면역계를 강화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고 염증을 제거해준다. 또한 커피 열매에 많이 들어있는 식물성 화합물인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그 자체로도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한다. 플라보노이드는 몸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기체 성분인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해 세포 간 정보 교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 특히 산화질소는 혈관을 팽창시켜 혈류 공급을 원활하게 한다. 물론 나이가 들수록 염증 때문에 혈, 혈관이 수축하기 쉽다. 커피 열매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산화질소가 혈관을 더 유연하고 젊게 해준다. 보면 아시겠지만, 예, 나이가 들수록 어, 커피를 먹으면 좋습니다. 어? 노화를 방지해주고 어, 젊음을 유지해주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것이니까. 커피 열매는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를 촉진한다. 앞에 설명한 것처럼 신경세포의 성장을 도와 인지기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 커피를 마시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이 잘 되는 것과 관련이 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커피 농장에 살지 않는 한 가공되지 않은 커피 열매를 구하기는 매우 어렵다. 대신 보충제 형태된 것을 구별할 수 있다. 커피 열매를 찾기 힘들면 마시던 커피를 계속 즐기시라. 그냥 커피로도 지금까지 언급한 효과를 똑같이 누릴 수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시는 커피, 이 아메리카노, 어, 블랙커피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커피를 마시면, 예, 말씀드린 여러 가지 효과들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대신 커피, 커피는 카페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알아본 바로는 보통 개인차가 좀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두 잔 정도가 좋다고 합니다. 세 잔 이렇게 넘어가면은 좀 카페인이 권장량이 넘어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두 잔씩 먹되, 또 커피에 민감하신 분 같은 경우는 커피를 먹고 잘 못 자, 못 주무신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오후 한 세 시나 네 시 이후에는 거의 먹지 않습니다. 커피를. 그러니까 오전에 두 잔 정도 먹거든요. 음, 그래서 어, 커피를 마시되 어떻죠? 예, 아메리칸 블랙 커피를 마시고, 그리고 이왕이면은 어, 뭐 세네 시 되기 전에, 그 전에 커피를 꾸준하게 마시, 마시면 어떻다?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된다. 젊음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된다. 어? 여기 나오죠? 어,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도 해준다. 그리고 혈관을 더 유연하게 해준다. 신기, 더 나아가서 인지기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라는 것이고요. 좋아요. 이제 커피는 또 여러 가지 논문이 있었지만 커피가 좋다는 얘기는 뭐 여러 가지 이미 아시는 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건 좀 의외였어요. 제가 의외였는데 의외로 아시는 분도 꽤 있더라고요.
두 번째로 커피와 함께 노화 방지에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우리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의외의 식품이 무엇이냐면 초콜릿인데, 어, 다른 초코시, 초콜릿이 아니라 예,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어, 그래서 초콜릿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유기농 다크, 다크 초콜릿을 지금 이제 이 책을 읽고 나서 주문해서 먹는데, 아, 의외로 이 다크 초콜릿의 장점을 아신 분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나만 모르고 있었더라고요. <laughs> 초콜릿은 좋아, 아, 가리지 않습니다. 다 먹습니다. 그러나 음, 다크 초콜릿만 거의 좋아요. 다른 초콜릿은 좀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책에 상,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 당분. 당분은 적게 먹을수록 무조건 좋습니다. 어, 여러모로 좋아요. 어, 그런데 이 다크 초콜릿은, 예, 나쁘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엑스트라 다크 초콜릿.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 확실히 장내 유익균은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다. 장내 유익균이 뭐죠? 우리가 제가 이 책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 우리 건강에 가장 중요한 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장 건강. 장내 유익균이 좋아하는 거를 먹여야 된다. 근데 장내 유익균 좋아하는 것이 뭐라고요? 다크 초콜릿을 좋아한다고요. 장내 유익균은 매일매일 우리가 초콜릿을 먹어주길 원한다. 지금이라도 다크 초콜릿 한 입을 녹여 먹으며 향긋한 즐거움을 느껴보자. 기분도 좋고 덤으로 건강도 챙길 수 있다. 초콜릿에는 항산화 물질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염 효과가 뛰어나다. 하지만 초콜릿의 진짜 장점은 주 원료인 카카오라는 식물에 있다. 카카오에 들어있는 플라보놀 성분이 뇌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플라보놀이 풍부한 초콜릿을 오랫동안 먹으면 뇌 보호 효과를 줄 수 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삼 개월 동안 다크 초콜릿을 소량 먹은 사람들은 다크 초콜릿을 먹지 않은 대조군보다 기억력, 정보 처리 속도, 주의력이 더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다. 플라보놀을 섭취한 노인들은 기억이 잘 유지되고 새로운 것을 학습하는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노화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대뇌 피질에 플라보놀이 혈류를 증가시킨다고 추측된다. 간단히 말해서 초콜릿을 먹으면 노화로 가장 쉽게 손상되는 뇌의 일정 부분에 혈류가 증가해 손상을 막는다는 것이다. 꽤 달콤한 뉴스이지 않은가? 하지만 계산대 앞에서 초콜릿을 집기 전 이 사실만을 기억하자. 밀크 초콜릿은 거의 설탕이 전부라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밀크 초콜릿은 거의 설탕이 전부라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건드리 박사님은 소우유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어, 커피든 초콜릿이든 예, 밀크가 들어간 것은 삼가기를 어, 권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예, 보통 우리가 뭐 밀크 초콜릿은 되게 달잖아요. 당분도 많기 때문에 안, 된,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카카오 함유량이 적어도 칠십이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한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하지만 초콜릿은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도 아니다. 유럽 식품안전청에 따르면 카카오의 최대 효과를 누리는데 필요한 일일 권장량은 이백 밀리그램이다. 따라서 일반적인 초콜릿바의 작은 조각 한두 개면 충분하다. 개인적으로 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초콜릿을 선호한다. 그리고 네덜란드 가공 코코아나 알칼리 코코아는 가공 과정에서 몸에 좋은 폴리페놀 성분이 파괴되므로 추천하지 않는다. 다크 초콜릿인데, 예, 많이 먹은 거는 또 좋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한 조각에 두 조각 정도 먹으면 되는데, 저는 이제 이 책을 미리 읽었으니까 읽고, 어, 빠르게 한 것 중에 올리브유를 되게 빠르게, 빠르게 먹었고요. 아침마다. 음, 그래서 아침에, 어, 쌍떡님 식물 <laughs> 어, 새싹 위주로 거기에 올리브유하고 발사믹 기본 베이스를 항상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것이 바로 이 유기농 다크 초콜릿을, 예, 주문해서 먹는데 한 조각 두 조각 먹으면 좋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책 읽고 나서 호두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다 그 땅콩을 좋아하고 호두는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항상 비채 놓으니까, 어, 조금씩 먹더라고요. 그리고 다크 초콜릿 먹을 때 좀 같이 좀 같이 먹더라고요. 다크 초콜릿은 좀 좋아합니다. 애들이 조금씩 먹, 대신 많이는 주진 않죠. 애들이 단 거 먹고 싶을 때 딴 게 아니라 요거 싹, 아, 애들은 단 거를 아예 안 먹게 하기 힘들거든요. 워낙 단 걸 좋아하니까. 그럴 때 다크 초콜릿 주는데 저는 지금 팔십오 퍼센트짜리 먹고 있거든요. 예, 아이들 잘 먹습니다. 아, 물론 저와 저희 와이프가 더 좋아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정말로 여기 보면은 제가 평소에 건강식품인데 평소에 안 먹, 안 먹고 있는 게 많았는데 이 커피랑 초콜릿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인데, 예, 의외로 이것이 어떻죠? 우리 뇌 건강, 노화를 방지하는데 또 함염증, 항산화에 매우 매우 좋다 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음, 그래서 대신 이거는 양을 조절하셔서, 어, 그래서 커피와 다크 초콜릿은 음, 뭐 보통 기호식품이긴 하고 좋아하니까, 어, 원래 즐기시는 분들은 쭉 즐기시는데 아무런 걱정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혹시 뭐 뭐지 커피나 초콜릿 안, 안 좋아하시는 분 같은, 같은 경우는 커피 같은 경우는 녹차도 엄청 좋거든요. 나중에 또 방송에 드리겠습니다. 뭐 녹차 뭐 드신 분들은 굳이 뭐 이렇게 커피까지는 하실 생각이 없지만 다크 초콜릿은 어, 카카오 좀 높은 거 사셔가지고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먹었으면 좋겠고, 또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항상 방송 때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앞부분에 단 제가 이제 건강 쪽 방송을 하면서 이 책에 있는 앞부분을 항상 읽어 드릴 필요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책에 있는 내용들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 하니까 뭐 다른 걸 버리고 이거 먹어야지, 아니 먹지 말아야지, 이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어떤 방향성을 잡는데 도움만 받으면 됩니다. 책에 어떻게 나왔냐면 일로 두 개, 이 책은 건강정보와 지침을 담은 책으로 주치의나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대신하기보다 보조수단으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특정 질환이 있거나 의심되는 사람은 longevity 패러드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 반드시 의사와 먼저 상담하기 바랍니다. 이 책에 수록된 모든 정보는 정확도에 만전을 기하고자 출판일 기준으로 확인하여 작성되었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거는 참고입니다. 참고. 참고여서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항상 주치의와 얘기하시고, 또 본인이 뭐 할 때 극단적으로 바꾸지 마시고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해보세요. 또 이 음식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본인한테 안 맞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 보시, 보시면서 몸 상태를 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예, 커피와 다크 초콜릿, 여러분을 젊게 하는 두 가지 식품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